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우리가 찬송을 예배 중에 뭐 그냥 시간을 어떤 거 프로그램 하려고 넣는 거 아닙니다. 찬송의 능력은 대단합니다. 엄청나게 대단합니다. 찬송은 바로 찬송이 있을 때는 하나님과 예수님이 움직일 때는 찬송이 늘 동행했습니다. 천사들의 그 하나의 일이 찬송 아닙니까? 그래서 작사 작곡된 찬송가 28장입니다. 사람들이 28장 부르면은 그냥 구세대라 그러고 아주 막 보수라 그러면서 아예 부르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좀 요즘 신곡 나오는 거 그거 부르기를 좋아하거든요. 그러나 그렇지 않거든요. 찬송의 능력을 몰라서 그래요. 찬송의 그 힘이 얼마나 막강한지 몰라서 그래요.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이 찬송요, 찬송가 28장 대단한 힘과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원고를 썼는 거 앞질러서 제가 간증부터 해야 되겠네요. 신학교 다닐 때에 경상남도 산청군 거기에 교회가 하나 있습니다. 오부교회라고 있습니다. 오부교회. 저는 고신 출신이거든요. 오부교회 가면 처음에 갔을 때에 3명 교인이 있습니다. 토굴 같은 교회당 안에 세 사람이 주일날 딱 모입니다. 우리 가족 네 사람하고 전부 다 7사람 되겠지요. 재정집사 한 사람, 그 부부, 그리고 그 초등학교에 초등학교 교사, 전주에서 온 교사 여자 선생님 계셨고, 그리고 우리 아들 둘 집사람하고 이렇게 7사람이 예배를 드렸습니다. 저는 전도사 때 부교역자로 있다가 글로 바로 내려갔거든요. 참 가난 중에 가난한 교회. 외부의 보조를 여기서 3만 원 저기서 3만 원 이래 모아가 제가 사례비를 받았던 그 오부교회입니다. 오부교회 교인들 중에 후손들이 들을지도 몰라요. 들어도 바른 것을 있었던 일을 제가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학생들을 중학생, 고등학생이 있더라고요. 아, 고등학생보다 중학생이 있었어요. 그 하나 둘 이제 교회 오라교회가 긁어 모아가 그 아이들을 데리고 주일학교 전부 다 교사가 되겠죠. 중학생들은 전부 교사가 돼요. 어린아이를 불러 모아놓고 반사를 시키고 제가 교육을 해서 그대로 하라고 공과를 사서 맡겼고, 그 다음에 주일날 오전 예배를 끝나고 나면은 그 중학생, 고등학생을 데리고 이제 동네로 나갑니다. 몇 호 살지 않아요. 가까운 동네로 나가서 이제 사람들에게 전도를 하러 갑니다. 실제로 그 가정가정을 방문해 보면 참 처참하게 사는 사람도 쉽게 말하면 병이나 어떤 거 이런 거 아주 불쌍하게 사는 사람이 많아요. 시골 농사지는 동네인데. 그래서 하나 한 사람 두 사람 전도해 오고, 그러면서 또 면소재지인데 저희가 있던 오부교회는 면소재지가 아니고 더 꼴짝이 들어가서 한 20가구 있는 그 동네에 교회당이 있었어요. 역사는 오래됐어요. 그래 면소재에 가서 그 옆에 빈집이 하나 있었어요. 그래 주일에 진주에 계시는데 제가 찾아가서 그 빈집 내 좀 쓰면 안 되느냐 쓰라 그래. 그래서 빈집을 그래 수리하러 갔어요. 그 빈집을 재정집사하고 갔어요. 와, 얼마 동안 무게라는지 풀, 거미줄 이거 말고 그 개가 죽어가 방에 썩고 있어요. 여름에 갔는데 냄새가 6월달쯤 갔는데 냄새가 엄청나게 나는 거예요. 그때에도 무슨 뭐 냄새 제거하는 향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물로 닦고 닦고 내고 닦고 내고 그래하니 바로 이 면사무소가 옆에 있었는데 면장님이 찾아오셨어요. 아이고 전도사님 수고하십니다 하면서 음료수를 사가오대. 면사무소 면장님이 바로 면사무소하고 담벼락 사이에 있는데, 그래 면장님이 그 음료수까지 사주고 제가 생전 처음 보는데 그래 먹어가면서 그걸 한 3, 4일 그 수리를 했습니다. 하고 전기도 없어요. 거기는. 면사무소는 전기 있지만 그건 전기도 없고, 그래서 방을 꾸미고 깨끗이 하고 벽에는 흰 종이 같은 거 뭡니까 모조지 같은 거 바르고 방 하나 꾸며서 나머지 두 개는 뭐 엄두도 못 나요. 그 썩은 냄새가 엄청나게 나오는데 그 방에다 이제 촛불을 켜고 저녁에 그 동네 가서 한 사람 두 사람 불러다가 성경 공부를 시작했어요. 방에 촛불 켜놓고 시골 사람 순박해서 잘 오더라고요. 성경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좀 하나의 어떤 봉사 같은 거 했어요. 침수를 전통심을 좀 배웠기 때문에 그거를 그들에게 해주면서 사람들이 모이고 해서 거기서 한 구역이 탄생했습니다. 10여 명 이상이 모이더라고요. 그래 주일날 그때는 차가 있나 전부 다 걸어다니고 저는 자전거 타고 다녔죠. 차도 없지요.
그래 그 사람들이 주일날 되면은 모아서 산청읍에서까지 오려면 거리가 꽤 멉니다. 그 비싼 돈을 들이고 택시를 불러가 교회까지 주일날 출석을 해요. 그래서 십몇 명이 옵니다. 그래서 주일날에 이제 그 사람들이 오고 하니 제가 기분이 참 좋지요. 전도해서 데려오니 생명주를 하나님의 생명을 불어넣어 그들이 왔을 때 이 전도사의 가슴은 떳떳하고 만족스럽지요. 그 주일날 예배를 드립니다. 집사람이 반주하고 또 학생들 모아가 몇 사람, 네 사람인가 또 찬양대도 만들고 피아노도 누가 기증 하나 받아서 피아노 반주를 하면서 찬양을 하고 주일날 예배를 드립니다. 그때 한 6월, 7월, 아니 7월 더울 때였습니다. 그 설교를 다 찬송하고 할 때는 조용해요. 설교를 딱 시작하고 한 5분쯤 지나니 그냥 제가 그 면소재지 그 동네에 어떤 한 그때 말하는 60대 아줌마가 하나 나왔는데 그 아주머니가 좀 약간 정신이 이상한 걸 알고는 있었어요. 그 예배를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저 뒷자리에 앉았다가 뭐 시골 교회 뭐 좌석도 몇 개 안 됩니다. 뒷자리에 앉아 있다가 예배를 제가 설교를 한 5분 정도 하는데 막 소리치면서 손을 이래 벌리고 활기를 치면서 방해하기 시작하는데 앞으로 막 걸어 나오는 거예요. 저 강대상도 거리 얼마 안 돼요. 몇 미터 안 되는데 나오는. 그래서 제가 설교를 멈추고 찬송가 28장을 펴세요 그랬거든요. 그러나 그 아줌마는 막 떠들고 막 방해하고 사람들이 몇 사람만 있으면 다 쳐다보죠. 그 사람만. 반주도 하지 마세요. 복에 그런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옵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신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쳐줘. 1절, 2절, 3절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탁 들어가는데 제 앞에 한 50cm 앞에까지 오더니 밖에 오되 가장 그냥 뒤로 발랑 낮아버려버려요. 여자분인데 달랑 낮아버리니 입에서 거품을 내기 시작합니다. 그래 찬송가를 끝까지 부르고 사람들이 가만두세요, 가만두세요. 그래 찬송가를 다시 한번 28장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부르고 그냥 설교를 계속 이어갔습니다. 조금 있다가 보니 그냥 툭툭 털고 쑥 부끄러움다 듯이 뒷자리가 앉습니다. 그래 예배를 다 마쳤어요. 그래 제가 그때 찬송의 위력을 알았습니다. 그래 제가 있는 거 저런 거 아주 고물 카세트 녹음기 있지 않습니까? 오디오 녹음기를 하나 구입해서 예배 드릴 때마다 그걸 녹음을 합니다. 옆에 제 앞에 나누고 꾹 눌려가 떡떡 소리 나죠. 그것까지 녹음되더라고요. 녹음을 해서 저는 듣습니다.
그리고 또 집에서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지요. 예배 드릴 때 애들하고 집사람하고 네 사람 드리는데 정말 희한한 거죠. 알았어요. 예배를 드리는데 찬송하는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찬송을 하는데 우리 네 사람의 목소리 말고 또 하나가 있어요. 정체는 저는 모르겠지요. 투시 있는 사람은 알겠습니다만 저는 몰라요. 그런데 이상하게 한 다른 존재가 노래가 아니고 찬송을 같이 부르는데 그 목소리가 너무 아름답고 청아한 거라요. 그래서 제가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하거든요. 너무나 뭐 기분이 좋아 힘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찬송가 28장에 있는 대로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쳐 주옵소서 하는 하늘에 하나님 보낸 천사 아닙니까? 아무도 그 방에는 없습니다. 이웃 사람도 올 사람도 없고 외톨이 된 사택인데 시골집인데 천사들의 소리가 거기에 같이 우리가 찬송하니 예배드리 하나님 너무 기뻐요. 같이 천사들을 보내어 찬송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찬송의 능력입니다. 찬송의 매력입니다. 찬송이 얼마나. 그래서 저는 찬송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제 목소리가 나쁘지만도 그 음정이 맞고 곡조가 맞고 뭐 박자가 맞고 그게 문제가 아니고 그 사람의 부르는 중심이 어떠냐에 따라서 찬송은 대단한 능력을 발휘한다고 저는 많은 경험도 했고 목회 30년 이상 하면서 경험도 많이 했고 실제로 또 불러보면 정말 달라요. 이미지가 다르고 느낌이 다르고 감성이 달라요. 불러보면. 그게 지금도 어느 교회 가든지 뭐 준비 찬송 그 말부터 좀 좋지 않, 준비 찬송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 시간이 되거든. 분명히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순서입니다. 찬송 부르는 거. 준비 찬송이 어디 있습니까? 찬양할 때부터 바로 예배는 오픈되어 시작되었던 겁니다. 이 교회에 말씀드립니다만 교회에서 예배, 본 예배 들어가기 전에 찬송하지요. 그거 할 때에 저 아무개 선생 그렇게 하는 게 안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담임 목사님 직접 처음부터 인도해야 됩니다. 그 찬송부터. 예배가 순서에 따라서 주보에 따라서 진행하기 전에 찬송가 몇 곡을 하든지 거기도 담임 목사님하고 부교역자는 하늘과 땅 사이입니다. 그 오늘 설교를 맡은 담임 목사님이 설교를 하기 위해서는 기도를 얼마나 많이 하고 옵니까? 말씀의 준비를 다 하고 나오는데 완전히 말씀으로 무장된 그 목사님이 찬송을 인도할 때는 분위기가 다르고 영적 흐름이 다릅니다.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의 능력이 본 예배 시간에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때 찬송해 보세요. 온 회중이 은혜의 물결이 되고 정말 천사들이 가르친 찬송이 되어 나옵니다.
그냥 뭐 시간 때우기 위해서 순서 먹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찬송가는 정말로 우리에게 힘을 주고 즐거움을 주고 용기를 주고 능력을 주고 때로는 병고침을 하고 귀신이 떠나가는 그런 어마어마한 능력이 찬송가입니다. 찬송가. 이 우리가 가진 찬송가 있지 않습니까? 이 찬송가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 이 찬송가는 대접을 잘 못 받고 있어요. 엄청난 좋은 것이 이곳에 들었는데 대접을 잘 못 받아요. 이거 불러보세요. 정말 찬송가에 기적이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빌립보 감옥에서 바울과 실라가 찬송할 때 기적이 나 옥문이 열리고 옥토가 움직이고 베드로도 마찬가지고 바로 이 찬송의 능력은 떠납니다. 시간이 많이 지나서 다음 또 기회에 제가 말씀드리고 조금만 오늘 한 가지만 얘기 드리고 다음 기간에 또 찬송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문경에서 개척해서 거기서 이제 거기도 역시 개척해도 한 뭐 10명 미만에 모였습니다. 우리 집사람이 가서 전도회가 무당 비슷한 거의 막 준무당이 어디 있겠습니까? 무당이라요. 그 무당을 전도회가 교회 등록해 왔습니다. 그 무당 집에 있던 거 여러 가지 모시는 게 있죠. 그거 다 가지고 와서 묻어버리고 태워버렸습니다. 여자분인데 좀 나이가 든 아주머니였습니다. 그래 무당이 등록해 와서 세 번째 주일까지 저희 교회 등록에 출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주중에는 제가 어머니가 서울대학교 병원에 입원해 있기 때문에 거기로 올라갔습니다. 그 사이에 집사람이 집에서 이제 있었죠. 집에 있는데에 연락이 왔어요. 그 세 번째 주일 예배를 온 새로운 신자가 그 큰 아들이 하나 있어요. 그냥 독약을 먹고 자살해 버리는 거예요. 방은 두 칸인데 가봤더니 집사람 하는 얘기가 키는 엄청나게 큰데 장대 같은 사람이 가로로 그 방에 누워 있는 거래. 죽어 있는 거래. 그래 집사람이 가서 처음 그 집사람도 한번 일을 했죠. 그 장례식을 다 주선해가 마쳤더라고요. 내려왔더니 제가 얼마나 수고 많이 했는지 저는 속으로 참 감사 많이 했습니다. 생때 같은 아들이 그냥 건장한 아들이 죽어나가서 버렸습니다. 그래서 한 이틀 지나서 주일이 다가왔습니다. 그 사이에 제가 차를 타고 왔다 갔다 하다 보니 사람들의 입에서 저 옆에 내가 교회에 가서 예수 믿더니 아들 생때 같은 아들이 자살했잖느냐. 소문이 그 조그마한 동네 바다에 있습니다. 그게 시골인데 소문이 파다하게 났습니다. 완전히 예수 때문에 저 아들 죽었다. 그래서 저도 염려를 좀 했어요. 뭐 안 나오겠지. 불과 뭐 몇 년 다닌 것도 아니고 3주간 나오다가 저래 아들이 생태같이 죽었으니 아무 일도 없던 아무 연고도 없이 죽은 아들이 있으니 안 나오겠지 하고 그 다음 네 번째 주일을 맞이하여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데 이 아주머니가 나왔는 거라요. 그 교회당 있는 곳에서 그리 멀지 않아 나왔는 거라요. 저는 무슨 뭐 행패나 부릴까 속으로 겁도 나고 있다는 아무런 일이 없었다는 듯이 와서 예배를 드리고 또 점심 식사를 하고 갔다가 저녁 예배 또 왔더라고요. 그래 뭐 저도 더 이상 묻지 않았죠. 그 상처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다 키운 아들이 서른 몇 살 되는 아들이 죽었으니 그냥 그 주일날 보냈습니다. 보내고 또 다음 주일에 다섯 번째 주일이 돌아왔는데 예배 시간이 다 됐는데 한 20분 전에 보니 교회당 마당에 하얀 차가 하나 서고 거기에서 이 무당 <clears throat> 전도받은 이 아주머니가 내리고 앞 운전석에서는 젊은 청년이 또 내려요. 그래 와서 예배를 드리고 인사를 했더니 자기 아들이라 그래요. 둘째 아들. 둘째 아들 있는지는 뭐 큰아들 죽은 것만 생각했는데 둘째 아들이 면사무소에서 직원으로 서기로 일하고 있는데 어머니가 둘째 아들 데리고 나오는 거예요. 어머니가 전도하니까 자기 아들 전도해가 나왔습니다. 그래 그 집에는 뭐냐 이거 무당 같은 거 했기 때문에 영적인 어떤 흐름이 좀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었던 걸 제가 직감하고 알고 있었어요. 그래 둘째 아들이 면사무소 근무하면서 차를 타고 한 10km 정도 왔다 갔다 하는데 머리가 가끔 아프대요. 운전하다가 머리가 아프면 굉장히 고통스럽다 그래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예배를 드릴 때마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고물 카세트 옆에 항상 강대상 옆에 놓고 꾹꾹 누질러가 녹음을 합니다. 찬송부터 시작해서 마실 때까지 축도까지. 그래서 그걸 복사를 해가 필요한 사람 나누어 줍니다. 그래 이 청년이, 새로운 청년이 그걸 하나 받아가죠. 그래 차에 싣고 가면서 한번 들어보자 한번 들었는 거라요. 오면서 가면서 듣는데 나중 가서 목사님, 야, 이 찬송인데 희한한 일이 벌어지다고 뭐냐고 물어봤더니 내가 머리가 그렇게 아프고 골 때가 때 머리가 아프고 고통스러우는데 이 찬송만 딱 들으면은 머리가 감쪽같이 아픈 것이 사라져버리고 기분이 좋아지고 그래 계속 듣는데 출근할 때 퇴근할 때마다 찬송을 들으면서 출퇴근하고 있대. 그래 그 모자지간에 열심으로 교회에 나왔습니다. 찬송의 능력이 그런 겁니다.
제가 찬송 부르는 다른 거 절대로 안 불러요. 전부 찬송가에만 불렀거든요. 예배 시작해서 전부 찬송가만 불러요. 그 찬송가의 능력은 대단한 능력을 발휘합니다. 능력에는 찬송 하시기 위해서는 찬송가, 선정된 FM 찬송가를 많이 부르세요. 그러면은 철의 장벽 성이 무너집니다. 그 어디입니까? 여리고성 아닙니까? 철의 장벽 성이 무너지는 찬송의 능력입니다. 찬송을 할 때에 사울왕에게 있던 귀신이 바울이 찬양하는데 떠나갔던 찬송 그런 겁니다. 아무나 찬송 부른 거 아닙니다. 걔네 떠나 부른 거 아니고 찬송은 하나님의 천사가 동행하기 때문에 천사의 능력으로 흑암의 권세가 사단의 권세가 싹 무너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게 찬송입니다. 우리가 찬송가에는 찬송, 예수 찬미 같은 거 그런 거 안 불러도 됩니다. 우리가 가진 찬송가 부르기도 쉽고 누구나도 부를 수 있는 이 찬송가를 통하여 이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이 찬송가를 많이 부르세요. 그 불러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기쁨과 평안을 체험하는 그런 복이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